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자, 여러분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요즘 뭐 많은 시국들이 힘들고 많은 분들이 또 이념 논쟁으로 어렵고 또 장마와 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데 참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 고통스럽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다행히 우리 봉숭아학당 가족 여러분들은 소통을 통해서 막 에너지를 불어넣는데 이것은 돈으로 주고 살 수 없는 그런 가치를 부여하는 너무 자긍심이 생겨요. 교육기관마다 봉숭아학당은 정말 최고다. 카톡방에 한 200개 정도 있거든요, 저도. 근데 우리 봉숭아학당처럼 그렇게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고 위해주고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문화가 없어요. 이 돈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근데 한 분 한 분들이 각자 처소에서 그런 역할들 너무 잘하고 보니까 정말 행복하고 아주 자존감이 높아지고 아주 제 마음에 행복의 잔이 막 넘칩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면 박수 부탁하겠습니다. 아하. 자, 모처럼 오늘 제가 그 말박수 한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많은 동물들을 있는데 말을 내가 많이 왜 생각하냐면 옛날 제가 삼국지를 많이 읽었고 또 수호지를 많이 읽다 보니까 이 적토마가 나옵니다. 적토마. 그래서 되게 옛날에 보면 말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정말 그 부대가 굉장히 큰 부대였고 강성한 부대였는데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따가지고 말박수를 좀 만들었는데 굉장히 에너지가 있고 뭔가 힘찬 기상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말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저기 김태희 저기. 그렇죠. 예, 뭔가 에너지가 있죠. 그리고 힘찬 기상이 생각나. 그리고 막 뛰면서 이렇게 하는데 근데 세상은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인생을 살려면은 말 역할을 하고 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기수 역할하고 사는 게 좋을까요? <laughs> 어떤 사람은 말 역할만 그 주인에서 죽도록 그냥 뛰어다니면서 인생을 끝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말을 조종하고 말의 방향성을 이렇게 고삐를 재가지고 가는 기수 역할하는 사람인데 여기 계신 네 분들은 말머리 역할이 아니라 무슨 역할? 기수 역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말박수 한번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말하면 되게 어떤 거에 되게 생각나요? 치아가 유난히 크잖아요. 치아가. 동물 중에 유난히 치아가 큰 동물은 말이 있어요. 예. 처음 들어봤죠? 그래서 상당히 말은 뭔가 초식동물의 일종인데 어떻게 할까요? 따라서 해볼까요? 자, 따그닥 따그닥 짝짝 하겠습니다. 시작! 따그닥 따그닥 짝짝. 우리 봉사 가족 여러분들은 뭘 하나 배우면 대충 배우는 게 아니라 제대로 배워가지고 써먹어야 돼. 그래서 치아가 굉장히 나와줘야 돼. 아셨죠? 자, 시작. 따닥, 따닥, 짝, 짝. 좋아요. 자, 그리고 말이 출발할 때 어떻게 출발하죠? 두 발을 올려가지고 힝 올라가죠? 그래서 히힝 짝짝 시작. 히힝 짝짝. 짝짝 할 때 그냥 잡아 뜯어 물듯이 짝짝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따으닥 짝 힝 짝 이렇게 시작. 따으닥 짝 힝 짝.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따그닥 휘 짝 짝 하면 이제 말박수에 클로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딱 해보는데 어떻게 될 거냐면 항상 뭘 하면 이 배 안에서 어떤 에너지를 끄집어내 가지고 딱 해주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의 잡동사니, 내 마음의 쓰레기, 그리고 많은 혼란스러운 것들이 그때 녹아나갑니다. 녹아나갈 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힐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말박수 준비! 야! 야, 잘했어요. 다시 한번요. 두 분은 굉장히 잘하셨고 한 분은 굉장히 고결하게 하셨는데 이때 할 때는 막 에너지를 볼 때 야! 하시는 거죠. 말박수 준비! 야! 자, 시작! 따우닥 따우닥 짝짝 히히 짝짝 따우닥 짝 히 짝 따우닥 히 짝짝. 완벽해. 옆에 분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옆에 칭찬하겠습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최고십니다.
최고십니다.
멋지십니다.
멋지십니다.
맞아요. 뭐든지 항상 하고 나면 옆에 분에게 힘과 에너지를 불어넣어줘야 돼요. 요즘은 에너지를 여는 사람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따라요. 요즘 부자가 옛날에는 막 사람을 끌고 간 시대에도 지금은 에너지 있는 사람들은 막 주위에 사람이 끌어가지고요, 인맥 수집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에너지 시대다 해서 사람들에게 더욱더 힘찬 에너지를 주는 거죠. 무슨 에너지? 희망 에너지, 열정 에너지, 소망 에너지, 꿈의 에너지를 주면 그냥 인생이나 나중에 말년이 좋아. 여러분 말년이 좋아야 돼요? 말년이 힘들어야 돼요?
말년이 좋아야 돼요.
예, 인생의 전반기 때는 화려하다가 나중에 후반전에 말년이 되고 초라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거 정말 보기에 너무 바람직스럽지 않습니다. 차라리 전반전이 힘들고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후반전이 즐거워야 인생이 즐겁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대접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저도 말년에 잘 되려고 계속 이렇게 막 많은 절대적 희생과 봉사와, 아까 사진 찍은 거 봤죠?
네.
막 해주니까 저만 좋은 게 아니라 그분이 좋아하니까 내가 더 좋아지는 거죠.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문화입니다. 따스합니다. 문화 창조는 신화 창조다.
문화창조는 신화창조다.
신화 창조는 문화 창조다.
신화창조는 문화창조다.
하나 더 팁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들어서 보니까 또 골반이 안 좋아가지고 뭐 허리 디스크도 오신 분이 있고, 특히 여성들은 남성들에 비해서 이렇게 산후조리 잘못해가지고 골반이 틀어진 사람이 많아요.
특히 또 발을 많이 꼬기 때문에 이 pelvis라고 하는 골반을, 이 골반이 막 외방으로 벌어져 가지고 엉덩이 모습도 안 예쁜데 다리를 꼬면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 골반이 벌어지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허리의 요통에 디스크가 협착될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남성들보다도 여성이 오히려 요통이 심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 박수 해가지고 골반을 맞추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반 박수 준비하면 손을 뻗는 거예요. 자, 일어나서 해야겠죠. 자, 골반 박수 준비! 예! 양손. 그래가지고 마이크 좀 내려놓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따라서 합니다. 자, 오른쪽, 오른쪽, 짝, 짝, 시작. 오른쪽, 오른쪽, 짝, 짝. 이렇게 오른쪽 올 때는 엉덩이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눈빛이 살아있어요. 다시 한번 시작. 오른쪽, 오른쪽, 짝, 짝. 왼쪽, 왼쪽, 짝, 짝. 오른쪽, 짝, 왼쪽, 짝. 오른쪽, 왼쪽, 짝, 짝. 완벽해. 아, 여기 네 분들은 너무 완벽하네요. <laughs> 골반들이 다 정상이에요. 다 보니까. 다 정상이에요. 다행히. 어떤 분들은 잘 안 돼가지고, 어째 안 된다, 안 된다는데, 튕기는 맛이 좋아야 돼. 탁, 탁 튕겨지고, 탁, 탁 튕겨 에너지가 생기고, 그렇게 한 나는 건강할 수밖에 없어. 내적, 외적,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반 박수 준비!
야!
아니, 야가 아니라, 야, 예? 야가 아니라, 야, 예. 골반 박수 준비! 야, 시작! 오른쪽, 오른쪽, 짝, 짝! 왼쪽, 왼쪽, 짝, 짝! 오른쪽, 짝! 왼쪽, 짝! 오른쪽, 왼쪽, 짝, 짝! 완벽해. 앉으세요. 이야, 대단하다. 야, 이렇게 <laughs> 열심히 하고 열심히 행동하는데 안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건강은요, 헬스장에서 꼭 하면 건강한 것도 아닙니다. 꼭 산에 들어가면 건강한 것도 아니고 그 시간 시간을 내가 즐겁게 해주면 건강한 거예요. 예. 환경을 탓하면 안 돼. 항상 이 자리에서도 내가 완전한 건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저도 사실 뭐 헬스장이나 이런 데 가보지 않은데 왜 이렇게 낯바닥이 저기 건강해 보이고 상당히 즐겁게 보이냐면 순간순간을 즐길 줄 아는 거죠. 예. 이렇게 박수 치는 분들은 굉장히 3대가 좋아질 거예요. 3대. 예? 박수 안 친 사람은 예, 맞아요. 뭐 돈도 안 드니까 박수 치면 뭐 더 좋잖아요.
네.
예, 그죠? 박수 치면 내가 좋아? 그년이 좋아? 내가 좋잖아. 내가 박수 치는 내가 좋지.
말씀이 너무 감동이 돼서.
예? 맞아요.
은혜 받으셨어.
<laughs> 예. 오늘 오신 우리 특별히 그 옛날에 한가락 우리 현진옥 가수님은 딱 보니까 인성이 가득해요. 가득하고 오늘 정말 토크쇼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같이 함께 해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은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순간에 있고 1분 1초를 잘 하게 되면 행복이 내 몸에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세포 DNA가 행복이 잔이 넘치고 또 DNA가 넘치면 어때요? 생각이 춤을 추고 생각이 춤을 추면 마음이 춤을 추고 그러다 보면 내 육신이 건강하다, 더 건강하다? 더 건강해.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내적 외적 영적으로 더욱더 건강히 바라면서 오늘 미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